사람의 삶을 무너지게 하는 여러 가지 현실 상황이 있습니다. 전쟁은 한순간에 사람들의 삶의 토대를 초토화시킵니다. 경제적인 파탄은 평생 일궈온 것을 한꺼번에 거덜내기도 합니다. 권력의 박해는 신앙과 신념을 철저하게 망가뜨립니다. 욱하는 성질과 분노는 인간관계에 심각한 손상을 줍니다. 모두 사람들이 겪을 수 있는 여러 가지 시험들이죠. 사랑 숨결 시대의 원년으로 삼고 함께 출발한 올해, 우리 교회 성도들은 온 세상 사람들과 마찬가지로 코로나19 재난의 시험을 받았습니다. 우리의 삶과 교회가 위기를 맞았고 여러 계획이 차질을 빚었습니다. 아직 코로나19 위협이 상존하는 중에 올해를 마무리하게 되었습니다. 어떤 마음으로 올해를 마무리하고 새해를 맞이할 것입니까? 베드로전서는 온 교회와 성도들이 로마의 박해로 인해 겪게 되는 고난의 위기 속에서 성도와 교회들의 갈 길을 밝혀주고 있습니다. 이 말씀 속에 우리도 걸어가야 할 길이 있는 것입니다. 박해는 여러 가지 시험에 들게 만들죠. 사람들의 심령을 위축시켜서 기쁨을 사라지게 합니다. 사람들이 서로 의심하고 반목하게 만들기도 합니다. 절대 원하는 것은 아니었지만 어쩔 수 없이 홀로 고립된 생활을 하게 됩니다. 활동에 많은 제약을 받아서 경제적인 손해로 힘들게 되기도 합니다. 가난한 사람들이 더 큰 고통을 겪게 되는 거죠. 언제 끝날지 모르는 중에 낙담하고 포기하게 합니다. 다시 일어설 수 없을 것 같은 절망에 사로잡히게 하기도 하죠. 그 모든 것에 화가 나서 자기보다 약한 것들에게 분풀이를 하려고 합니다. 그래 눈치 빠른 개나 고양이는 슬슬 피하고 그런 사람들 곁에 얼씬도 하지 않으려고 합니다.
박해하는 권력을 미워하다가 나중에는 하나님을 향해 원망도 쏟아 놓습니다. 너무 염려가 심해져서 정신분열 증세나 무기력 증세나 우울 증세에 빠지기도 합니다. 코로나19 재난 속에서 사람들이 겪고 있는 시험들도 박해 때 받는 시험과 크게 다르지 않는 것 같습니다. 사람들이 무방비로 당할 수밖에 없는 코로나 바이러스에 의한 박해와 같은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올 한 해를 인간 문명사적인 위기로 보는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일리가 있는 지적이라고 하겠습니다. 하지만 정말 코로나19가 위기일 뿐이겠습니까? 많은 사람들이 코로나19 사태가 끝나도 이전 시대로 돌아갈 수 없을 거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무엇을 뜻하는 것입니까? 그렇게 의도한 것은 아니지만 코로나19 재난으로 새로운 시대가 시작되고 있다는 뜻인 것이죠. 더 이상 지탱할 수 없는 낡은 시대가 코로나19로 인해서 청산이 되고 새로운 시대를 여는 기회를 맞고 있다고 하는 뜻이 되겠습니다. 하지만 코로나 재난이 위기를 넘어 기회가 되는 일은 거저되는 일이 아닙니다. 박해를 받을 때 그 신앙이 위기를 넘어서 온전한 신앙으로 나아가고 새로운 삶과 세상을 여는 기회가 되게 하려면 그에 걸맞는 새로운 믿음의 다짐과 그 믿음에 따른 실천을 해야 하는 것과 마찬가지라 하겠습니다. 그것이 무엇이겠습니까? 예수님의 십자가 부활을 다시 붙잡아야 하는 것이죠. 그동안 해이해진 우리의 모든 마음을 다잡아서 예수님의 십자가 부활을 다시 견고하게 붙잡아야 할 것입니다. 예수님의 십자가 부활은 죄와 죽음으로 점철된 낡은 세상과 삶을 마감하고 새로운 세상과 삶을 사람들에게 열어주셨습니다. 우리가 믿는 게 그것이죠. 새로운 삶과 세상을 꿈꾸는 사람들은 그래 무엇보다도 먼저 예수님의 십자가 부활을 믿음으로 예수님의 사람으로 거듭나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예수 믿고 거듭난 사람이 분명하지만 그동안 이러저러한 일로 우리의 삶의 모습이 다 흐트러져 있을 때 다시 이 코로나 재난과 같은 일을 통해서 다시 우리의 삶을 돌아보고 우리가 십자가 부활을 믿음으로 거듭난 사람, 예수님의 사람으로 거듭난 사람이라는 것을 스스로가 다시 확인하고 모든 사람들과 그렇게 나아가야 할 것입니다. 거기서 죄와 죽음의 위기에서 새로운 삶과 세상으로 나갈 기회가 열리는 것입니다. 그러기에 예수님은 세상 모든 사람들에게 산 소망, 살아있는 소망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산 소망이신 예수님을 온 마음으로 자신의 삶에 모셔드려야 하는 것이죠. 예수님이 지신 십자가에 함께 달려서 자신의 모든 죄와 죽음에서 구원받았다고 하는 사실을 자신도 모든 사람도 알게 확인해야 할 것입니다. 예수님의 부활에 함께 감추어져서 부활 생명을 힘있고 살게 되었다는 것을 많은 사람들에게 증거해야 할 것입니다. 예수님을 믿고 거듭난다는 게 바로 이런 말이지 않습니까? 죄와 죽음의 위기가 의와 생명의 기회로 바뀌는 순간이 되는 것이죠. 박해가 죄와 죽음으로 위협을 해도 산 소망이신 예수님으로 거듭난 성도들은 그것을 영원한 의와 생명에 들어가는 기회로 받아들였습니다. 은혜 중에 은혜를 힘있게 되었다고 믿었던 것입니다. 순교자들은 그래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당신들이 죽음으로 나를 위협한다 해도 나는 두렵지 않습니다. 당신들이 나를 죽일 수는 있으나 나는 그 죽음으로 영원한 생명을 얻습니다. 이런 사람들을 세상이 어찌 감당할 수 있겠습니까? 코로나19 재난이 주는 모든 시험은 이 산소망으로 이겨내야 하고 이겨낼 수 있습니다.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셔서 우리에게 사랑 숨결을 불어 넣어주시는 그 예수님 없이는 이 위기를 기회로 바꿀 수 있는 길이 아예 없는 것입니다.
그저 코로나가 지나가기만 바랄 뿐이겠죠. 그리고 코로나 지나가고 나면 또 옛날의 낡은 생활로 지지고 볶고 그렇게 살게 되겠죠. 그러면 코로나19의 신앙적 의미는 무엇이겠습니까? 올해를 마무리하기 전에 무엇보다도 예수님과 함께 사랑 숨결로 호흡하며 사는 것을 회복해야 하겠습니다. 죽음에서 부활하신 예수님과 함께 숨쉰다면 죽음인들 두렵겠습니까? 온갖 두려움과 근심이 결단코 그런 사람들을 흔들 수도 범접할 수도 없는 것입니다. 산소망이신 예수님과 함께 사랑 숨결로 호흡하는 사람을 그 어떤 박해가 무너뜨릴 수 없는 것처럼 코로나19 재난도 그런 성도들을 도무지 어찌할 수 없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런 산소망을 가진 사람들은 결코 썩지 않는 유업, 하나님 나라를 누리고 있기 때문이죠. 더럽지 않고 정갈한 유업, 하나님 나라 속에 살고 있고 단연코 쇠하지 않는 유업, 하나님 나라의 시민으로 살기 때문입니다. 결국은 썩어 없어질 것들에 연연해 하면 코로나 재난을 이겨낼 수 없습니다. 더러운 이익을 추구하다 보면 코로나 재난이 끝나도 인생 재앙은 계속될 것입니다. 사라지는 권세와 영광에 사로잡혀 있으면 코로나 재난이 사라져도 다른 재앙에 무너지게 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올 한 해 그랬던 것처럼 산소망이신 예수님을 붙잡고 재난의 위협에 굴복하지 맙시다. 코로나 재난을 두려워하거나 근심하지 맙시다. 코로나 재난이 아무리 우는 사자와 같이 으르렁거린다 해도 그것들 모두 하나님 손 안에 있는 것입니다. 산소망 중에 예수님과 함께 사랑 숨결로 숨쉬는 사람을 위해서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구원이 있음을 분명히 바라보시기 바랍니다. 그것을 믿는 사람들은 하나님의 능력으로 보호하심을 받게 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능력으로 보호해 주심을 온 마음으로 믿으세요.
올 한 해 우리가 코로나 재난 속에서 살아오면서 깨달은 바가 바로 이것이 아니겠습니까? 하나님 믿고 의지하는 사람들, 예수님과 함께 사랑 숨결로 숨쉬고 사는 사람들, 하나님의 능력으로 보호하심을 받는다. 이것을 우리가 올 한 해 온 몸으로 체득한 것 아니겠습니까? 하나님께서는 지금까지 우리가 의지하고 살던 우리의 생각과 경험과 또 우리의 조직과 우리의 힘이라고 여겨지던 많은 것들을 다 내려놓고 오직 십자가 부활의 예수님을 삶의 주인으로 모시고 살기를 원하시는 것입니다. 예수님과 함께 사랑 숨결로 숨쉬며 사는 게 이런 거죠. 코로나19의 신앙적인 의미가 이런 것이라고 하겠습니다. 만약에 그런 신앙적 의미를 우리가 붙잡지 못하고 확보하지 못한다면 올 한 해 고생한 게 너무 억울하지 않습니까? 올 한 해를 이 믿음으로 마무리하고 이 믿음으로 새해로 나아갑시다. 위기가 기회로 바뀌는 삶이 활짝 열리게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그러면 우리의 근심이 기쁨으로 바뀌게 돼요. 새해는 코로나 근심에서 놓여나 세상이 알지 못하는 기쁨의 삶으로 나아갑시다. 새해는 코로나뿐만 아니라 우리 인생에서 닥치는 많은 염려와 근심에서 그 근심들 다 벗어버리고 우리 예수님과 함께 사랑 숨결로 숨쉬면서 다른 사람들이 결코 알 수 없는 기쁨의 삶으로, 즐거움으로 삶으로 나아가십시다. 이 믿음이 확실한 사람은요, 불로 연단하여 만들어진 정금보다도 더 귀한 삶을 얻게 됩니다. 올 한 해 동안 코로나로 인하여 우리 모두가 불같은 연단을 받았습니다. 여러분들 다 한 해 동안 고생 많이 하셨어요. 마음의 쫄림도 많았고 이 고비를 어떻게 넘길까 참 많은 수고들 하셨습니다. 이 연단 중에 믿음이 없으면 그건 연단이 아니라 그저 시련으로 그치고 말 것입니다. 올 한 해의 우리의 연단이 시련으로 그치게 내버려둬서는 안 되지 않겠습니까? 연단 중에 산소망이신 예수님과 함께 사랑 숨결로 호흡하면서 믿음이 확고해져야 새로운 세상도 열리고 새로운 삶의 기회도 얻게 되는 것입니다. 올 한 해 동안의 수고가 우리 생에 가장 빛나는 수련 기간이었다고 간증할 수 있어야 하겠습니다. 혹시 올 한 해 동안 간증할 만큼 승리하는 삶을 살지 못했을지라도 찬송가 450장을 간증 찬송으로 부르면서 한 해를 마무리하고 또 새해를 맞읍시다. 내 평생 소원 이것뿐 주의 일을 하다가 이 세상 이별하는 날 주 앞에 가리라. 꿈같이 헛된 세상 일 취할 건 무하냐. 이 수고 암만 하여도 헛된 것뿐일세. 불같은 시험 많으나 겁내지 맙시다. 구주의 권능 크시니 이기고 남겠네. 금보다 귀한 믿음은 참보배 되도다. 이 진리 믿는 사람들 다 복을 받겠네. 살같이 빠른 광음을 주 위에 아끼세. 온 몸과 마음을 바치고 힘써서 일하세. 아멘. 그렇습니다. 우리 모두 올 한 해 불같은 시험을 받았지요. 그러나 믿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능력으로 보호하심을 받았습니다. 참으로 불같은 시험 많으나 겁내지 맙시다. 구주의 권능 크시니 이기고 남겠네. 이 찬양을 마음으로 부르며 간증합시다. 금보다 귀한 산소망이신 예수님을 믿는 믿음이 우리를 가장 복된 삶으로 이끌어 주십니다. 불같은 시험 많으나 겁내지 맙시다. 구주의 권능 크시니 이기고 남겠네. 아멘. 이 산소망 예수님을 믿고 예수님과 함께 사랑 숨결로 호흡하는 믿음으로 새해를 맞이해야 하겠습니다. 그러면 어떤 삶이 열릴까요?
하나님의 칭찬이 가득한 삶을 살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의 영광이 충만하게 드러나는 삶이 다가오게 될 거예요. 하나님의 존귀 속에서 살아가는 놀라운 삶이 펼쳐지게 될 것입니다. 속으로만 생각해도, 마음으로 그려만 봐도 이런 삶 정말 감격이지 않습니까? 혹 우리가 코로나 재난에 휩싸일지 몰라도, 언제 코로나19 재난이 끝날지 몰라도 그 재난 중에도 이 복된 삶을 누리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리 되면요, 이미 이 코로나 재난은 우리를 어찌할 수 없게 되는 것입니다. 겁은 줄 수 있을지 몰라도 우리를 어찌할 수 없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의 산소망이신 예수님을 더욱 사랑하는 사람으로 새록새록 세워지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비록 예수님을 눈으로는 보지 못했어도 이 믿음으로 예수님을 만나고 예수님과 함께 사랑 숨결로 호흡하며 살게 되어서 이전보다 더욱 예수님을 사랑할 수 있게 되는 것이에요. 참으로 놀라운 믿음의 상승의 역사가 일어나게 되는 것입니다. 그것은 말할 수 없는 하나님의 영광에 참여하는 것이에요. 코로나19로 인해서 잠깐 잠깐 근심할 수도 있으나 그것을 훌쩍훌쩍 뛰어넘어서 오히려 크게 기뻐하게 되는 이런 놀라운 삶이 활짝 열리는 거예요. 하나님의 영광의 즐거움으로 기뻐함으로 그렇게 참여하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산소망이신 예수님을 믿음으로 받은 영혼의 구원이라는 건 이렇게 구체적인 우리의 삶에서 펼쳐지고 누려지는 것이에요. 막연하게 어떤 상상이나 개념 속에 있는 얘기가 아닙니다. 영혼의 구원이라는 건 우리 삶에서 이렇게 하나님으로 인해서 즐거워하며 기뻐하게 되는 그런 삶으로 우리에게 다가오는 것이죠. 이런 삶과 세상을 우리를 위해서 우리 주님께서 십자가 부활로 이미 마련해 주신 것입니다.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크게 기뻐하며 즐거워하며 한 해를 마무리하고 새해를 열어갑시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산소망이신 예수님과 함께 사랑 숨결의 긴 호흡으로 살아갑시다. 긴 호흡의 인생을 살아야 하는 거예요. 세상에서 일어나는 크고 작은 일들, 내게 들이닥치는 이러저러한 크고 작은 일들, 감당하기 어려워 보이는 여러 재난 등등으로 인해서 일비일이 하지 맙시다. 예수님의 그 사랑 숨결로 긴 호흡 속에 사는 사람들은요, 어려운 일 만나도 이거 지나간다. 이거 통해서 하나님의 은혜가 새롭게 임한다. 그것이 믿어져요. 좋은 일, 기쁜 일 생기면 이런 어려움 중에서도 하나님께서 이렇게 사랑을 부어주시는 거예요. 이게 믿어져요. 그래서 정말 이미 우리가 믿음으로 받은 하나님 나라 유업을 누리게 됩니다. 거기에는 칭찬과 영광과 존귀 속에 영광스러운 즐거운 삶이 가득해요. 그 즐거움으로 살아갑시다. 구원받은 성도의 삶이 이렇다고 세상에 당당하게 간증하며 살아갑시다. 아멘.